이렇게 하나씩 알아보면 생각보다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그냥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보험마트 최승현 팀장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설명드릴 주제는 보건소 혹시 아직도 안 가보셨나요? 꼭 챙겨야 할 혜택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보건소에는 생각보다 괜찮은 공공서비스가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막상 가보면 우리 동네에는 그런 서비스가 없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담받았는데 보건소 직원이 너무 불친절하다고 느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 역시 보건소를 이용할 때마다 조금 거리감이 느껴졌던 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모든 직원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은 말투가 차가운 분을 만나면 괜히 내가 번거롭게 하는 건가 싶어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친절하게 응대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보건소 혜택을 알고 챙기시는 분들은 자기한테 딱 맞는 혜택만 똑부러지게 이용하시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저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라면 해당되는 건 꼭 챙기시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보건소 프로그램 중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것만 골라서 크게 6가지로 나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첫 번째 혜택은 신분증만 챙기면 500원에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위 자료 사진을 보시면 양천구 보건소입니다. 65세 이상은 무료이며 65세 미만이라도 1,600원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의사 진료 후에 반복 처방을 받으면 물리치료 비용이 500원이라는 겁니다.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위 자료 사진은 서대문구 보건소 자료입니다. 여기서도 비슷한 금액으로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 방문했을 땐 물리치료 비용이 1,600원이 나오며 그 다음 예약한 날로부터는 500원으로 줄어든다는 건데요. 참고로 65세 이상 의료급여 대상자, 국가유공자, 장애인분들은 전액 무료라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평소에 자주 불편함을 느끼는 부위가 보통 목이나 허리, 어깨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이게 좀 아프긴 해도 참을만 하면 굳이 병원까지 가서 물리치료 받진 않게 되겠죠. 특히 병원비가 부담스러워서 치료를 미루는 경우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께는 보건소가 정말 유용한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첫 진료 때는 1,600원만 부담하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500원으로 적외선 치료, 온열치료, 신경자극치료 등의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허리 같은 데는 초기부터 잘 관리를 해야 나중에 큰 병으로 번지는 걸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 버티시지 말고 이런 혜택 잘 활용하셔서 몸을 제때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혜택은 바로 체력단련실입니다.
해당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서울, 천안, 울산, 제주 등 몇 군데만 살펴봐도 기구나 시설은 잘 갖춰져 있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1개월 또는 3개월 단위로 체성분, 골격근량, 체지방률, 비만도, 신체 부위별 근육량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인바디 측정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는 건데요. 보건소에서는 건강증진 프로그램이나 운동 관련 상담, 식단이나 영양상담도 함께 받을 수 있고 인바디 분석을 통해 내 몸에 어떤 부위가 부족한지 파악할 수 있으며 그걸 바탕으로 체력 단련실을 꾸준히 이용하다 보면 체계적으로 운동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운동하면서 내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정기적으로 측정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헬스장 등록만 해놓고 몇 번 가다 말게 되는 분들께는 오히려 이런 보건소 혜택이 훨씬 실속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몇 달 단위로 헬스장 등록해놓고 안 가는 분들은 주변에 많잖아요. 그러는 분들께서는 보건소를 먼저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보건소 혜택 세 번째는 내과 질환을 포함해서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관리, 한방치료나 치과 진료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진료비는 65세 이상이면 무료이며 65세 미만은 500원에서 5,000원 사이 정도 비용이 들 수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물리치료처럼 침, 뜸, 부항 같은 한방치료도 비용이 크게 부담되지 않아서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치과 치료 중에서는 스케일링이나 불소도포 같은 서비스가 위 사진의 조건에 해당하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되는데요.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은 골밀도 검사와 결핵검진 같은 감염병 검사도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받아보시고 미리 건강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보건소 혜택은 많이들 잘 알고 계시는 금연클리닉입니다. 새해가 되면 올해는 꼭 금연하겠다 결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올해 담배를 피워본 분들에게는 금연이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 생각하는데요. 의지만으로만 금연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혼자 하려 하기보다는 누군가 옆에서 심리적이나 실질적으로 도와주는 게 더 성공률이 높다는 건데요. 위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금연두드림 사이트에 방문하시면 전국 보건소 금연 클리닉 위치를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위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검색창에 해당하는 지역 이름을 넣으면 가장 가까운 보건소 금연 클리닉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금연을 결심하셨다면 바로 보건소에 방문하셔서 금연 클리닉 등록을 하신 다음 전문가 상담과 니코틴 의존도 검사를 받으시면 니코틴 패치, 껌, 사탕 같은 보조 치료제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또 일산화탄소와 코티닌 검사로 6개월 금연에 성공하면 기념품도 증정되니 금연을 고민 중인 분들은 꼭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 조금 모순적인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담배에는 정부가 붙인 세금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보건소는 이 세금을 운영되고 있죠. 결국 담배에서 얻은 세금으로 금연을 지원하는 셈이니 조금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보건소 혜택은 임신 중이시거나 어린 자녀를 둔 분들께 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먼저 아기가 생겼다면 가까운 보건소에 임산부 등록을 하시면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임신, 출산, 양육에 관한 정보와 정부의 출산 지원 정책을 메시지로 받아보실 수 있고, 철분제와 엽산제 지원은 물론 우울증 자가진단 후 산후 우울증 관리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위 사진에 소득기준표가 나와 있는데요. 산모 중위소득 180% 이하인 경우에 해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19가지 고위험 임신질환에 해당되면 입원치료, 급여 항목은 전액 지원이 되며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진료비 90%까지 1인당 최대 300만원 한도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출산한 가정에서는 산모의 산후회복과 신생아 양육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건강관리사 파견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지원 대상은 지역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모든 출산가정이기 때문에 꼭 이 혜택을 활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직접 방문 신청과 온라인 신청이 있습니다. 필요한 구비 서류는 부부 신분증이나 임신 또는 출산증명서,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지원 내용에는 산모 영양관리, 신생아 돌보기, 감염 예방관리 등이 포함되어 있어 이 혜택을 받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보건소에서는 6세 미만 아이들을 위한 필수 건강검진 프로그램도 제공하는데요. 연령에 맞춘 건강검진을 통해 영유아 질환을 예방하고 보호자를 위한 안전사고 대비교육, 그리고 올바른 육아 방법에 관한 프로그램까지 함께 지원을 한다는 건데요. 검사 결과 발달장애나 뇌성마비 같은 발달지연이 의심된다면 국가에서 발달장애 정밀검사 비용을 지원해줍니다. 만약 발달장애 대상이 되면 재활치료도 계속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초보 엄마, 아빠라면 출산 전부터 출산 후까지 보건소를 통해 많은 정보와 지원을 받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보건소 혜택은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치매안심센터입니다. 치매는 조기에 발견해 꾸준히 치료하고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죠. 하지만 치매 검사 비용이 적지 않아서 가끔씩 깜빡했다고 바로 검사받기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건소를 이용하면 치매 조기검진 서비스를 통해야만 60세 이상인 분들은 1차로 선별검사를 무료로 받아볼 수 있고, 만약 2차, 3차 단계의 정밀검사까지 진행하게 될 경우 비용이 발생하긴 하지만 해당 조건에 부합하면 일부 검사비를 지원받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이 외에도 실종 위험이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의류에 부착 가능한 고유번호 인식표를 제공해 혹시나 길을 잃었을 때 빠르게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필요한 돌봄 물품을 무상으로 제공하거나 일부는 대여 방식으로 지원하기도 한다는 건데요. 꾸준한 약물 치료가 가능하도록 치료비 일부를 지원해 증상 악화를 늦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전문가가 진행하는 인지재활 프로그램과 낮 동안의 돌봄 서비스를 통해 환자의 사회적 접촉을 늘리고 가족들의 부담도 덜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건소 혜택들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이렇게 총 6가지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알아보면 생각보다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그냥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점은 보건소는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따로 운영하기 때문에 같은 서비스라도 지역마다 제공 범위나 비용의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중에 유튜브에서 보건소 가면 이런 서비스 받을 수 있다더라 하고 기대하고 가셨다가 실제로 안 되니까 헛걸음하셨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으셨을 건데요. 또 보건소 직원분들도 방문자에게 일일이 어르신은 어떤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라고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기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지역의 보건소 혜택을 제대로 활용하시려면 방문 전에 꼭 전화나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내 지역 보건소에 어떤 의료 서비스나 복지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지, 어떤 시설과 장비가 갖춰져 있는지, 의료진은 어떤 분야에 있는지를 미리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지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휴대폰도 어렵고 이런 거 어떻게 알아보는 건가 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유튜브로 보고 계신 어르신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처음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지 보건소에 대해서 검색해 보는 것도 몇 번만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휴대폰으로 인터넷 보건소만 검색하셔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가 사는 지역 보건소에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현재 진행 중인 프로그램이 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주변 가족이나 지인분들께 내가 보건소 좀 다녀보려고 하는데 지금 내가 사는 지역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검색 한 번만 해달라 부탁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신 걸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필요한 혜택은 꼭 챙겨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보건소 혜택뿐만 아니라 생활 속의 정보력이 정말 큰 힘이 되는 시대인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일자리 관련 지원금이나 의료비나 교육비 같은 제도들도 정말 많고 휴대폰 요금제만 잘 활용해도 1년에 두세 번은 영화관에서 무료로 영화를 볼 수 있는 혜택들도 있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요금제 덕분에 영화를 연간 6편까지 무료로 볼 수 있는데요. 결국 중요한 건 정보가 곧 힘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지만 이어지는 시간엔 보험증권을 분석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년 전에 종합보험에 가입했는데 뭔가 이상한 것 같아서 문의를 주셨다고 하는데요. 고객님 연령이 84년생이셨는데 가입 중인 보험이 좋은 보험인지 한번 점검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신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오래전에 가입한 보험은 지금 상황과 맞는지, 보험료는 적당한지, 보장은 충분한지 많이 궁금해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험증권을 보여드리면서 필요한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고객님의 어머님 보험 이야기입니다. 53년생이신데 가입할 때는 잘 몰랐지만 지금 보험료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필요 없는 담보도 꽤 많아 보였는데요. 그래서 궁금한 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설정된 담보가 적절한 건지. 두 번째, 가입한 담보를 조정할 수 있는지. 세 번째, 만약 조정이 불가능하다면 해지 후 다시 가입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꼭 알아두셔야 할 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료는 나이뿐만 아니라 직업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상해 관련 특약 보험료는 직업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새 보험으로 보완하시는 게 좋은 방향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상해 입원 일당 3만원, 질병 입원 일당 3만원 담보는 삭제하자고 말씀드렸고, 그 이유는 입원할 확률이 낮기 때문이고 입원 일당 특약 보험료가 비싸다는 점입니다. 내는 보험료는 현재의 가치인데 받는 보험금은 미래의 가치인 점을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결국 비싼 보험료만 내고 나중에 받는 돈은 적은 수준인 경우가 많고 장기적으로 입원하는 일은 정말 드문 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입원일당 특약은 삭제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개호 유발 특정 질병 수술비 100만원, 상해장애 진단자금 100만원, 질병장애 진단자금 100만원 같은 담보들도 물론 있으면 좋은 담보긴 한데 약간 규정이 까다롭고 실제로 보험금 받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상해사망 1억 3천만원, 질병 80% 이상 후유장애 5천만원, 질병사망 1천만원, 상해 50% 이상 후유장애 생활자금 100만원, 질병 50% 이상 후유장애 600만원, 상해질병 80% 이상 후유장애 등 담보들도 삭제를 권해드렸습니다. 단 상해사망은 기본계약에 포함되어 있어서 삭제가 불가능하지만 특히 질병 80% 이상 후유장애 같은 특약은 발생 확률이 너무 낮아서 삭제하는 것이 좋으며, 질병사망 특약도 당장 큰 금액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80세 이상이 되어 사망할 경우 받는 보험금의 가치를 생각한다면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팠을 때 보장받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적립보험료를 반드시 0원으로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적립보험료란 만기 시 환급을 위한 보험료인데 이 금액은 납입기간이 끝났다고 해서 바로 돌려받는 게 아니라 90세, 100세 만기라면 100세 시점이 되어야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특약들을 줄이셔서 암, 뇌, 심장질환 진단비와 질병상해 1호 종수술비를 보완하는 것이 좀 더 올바른 보험 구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고객님께서는 3대 질병 진단비가 부족하고 수술비 특약은 전혀 가입되어 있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문의 주신 분이 가입한 보험을 부분 해약하고 새로 다시 가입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의뢰주신 고객님의 가입하신 기존 보험은 암에 대해서는 대장 점막내암을 일반암에서 보장받을 수 없으며 소액암에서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뇌 보장에 대해서도 보장 범위가 넓은 건 뇌혈관 진단비인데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진단비 순으로 보장 범위가 넓다는 건데요. 심장으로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입니다. 급성 심근경색보다 넓은 보장이 허혈성 진단비인데요. 질병 후유장애 경우에도 3% 후유장애부터 보상하지 않고 50% 이상일 경우 보장받는 거라 받기 힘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존 보험 구성에서 보장받는 세부 내용까지 아셔야 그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대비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보험증권 분석을 통해 불필요한 보험료를 줄일 수 있고 필요한 부분은 꼭 채워드리는 전문가를 선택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기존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위 전화번호로 전화나 문자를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들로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내용 계속 올릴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